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은 복받는 자입니다. 네, 긴 추석 연휴 가운데 가족들을 만나고 또 친척들을 만날 때인데 여러분 많이 축복해 주세요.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엄마 아빠를 위해서 또 자녀들을 위해서 만날 때마다 내가 기도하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복 주실 것이라고 여러분 많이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오랜만에 가족들 만나고 친지들 만나면 참 좋죠. 성경을 읽는데 유독 큰 소리로 제 귀에 들어오는 소리가 하나 있었어요. 예, 우리 유은이 오랜만에 왔는데 또 이렇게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유은이가 큰 소리를 읽어줬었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가족들 이렇게 오고 가면서 만날 때마다 또 반갑게 맞아주시고 늘 이렇게 친근하게 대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은 복받는 자입니다. 예, 여러분 복받는 자예요. 복받는 자. 늘 복받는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은 바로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이제 추석 연휴가 길다 보면 우리가 푹 쉬게 되잖아요. 예, 푹 쉬게 되는데 또 어떤 때는 바쁘게 돌아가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긴 연휴 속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일상의 리듬이 깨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 내가 열심히 일하면서 살아왔고 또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 그런 일상들이 있는데 그런 리듬들이 쉽게 깨어질 때가 있어요. 뭐 가장 쉬운 예로 우리가 명절 때 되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잖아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는데 음식의 유혹 때문에 쉽게 다이어트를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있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이런 일상들이 깨어지는 것은요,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삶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혼 또한 이러한 때 정말 잘 지켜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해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난 1일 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 축복의 메시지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14절과 15절을 보내드렸었는데 여러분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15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세요. 하나님은요, 그 지위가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그것을 복의 기준으로 삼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든 가지고 있는 것이 적든 그것을 복의 기준으로 삼지 않아요. 세상에서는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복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으면 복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건강하면 복받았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기준에서는요, 높고 낮은 것이 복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많고 적음이 복의 기준이 되지 않아요. 건강하고 건강하지 못한 것이 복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바로 복을 받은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해서 가지는 특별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마음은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가지는 마음인데요. 하나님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제 내가 너희들을 지키고 너희들을 돌보고 너희들을 먹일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언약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어요. 지키셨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그들의 도움이 되셨고 그들의 방패가 되어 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 하나님은 진짜 신인 거예요. 다른 여타 기타의 그런 우상들과는 다른 분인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바라볼 때 두려움을 갖게 되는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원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향해서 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14절과 15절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어떤 복인지를 더욱더 확실하게 이야기해 주는데요. 여러분, 14절과 15절 말씀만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14절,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복을 받는 자로다. 아멘. 여러분 14절에 보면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더욱 번성케 하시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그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그 자손들에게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죠. 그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흘러가는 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말씀이에요. 출애굽기 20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죠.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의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들에게 또 주시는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대들이 다 죽고 2세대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2세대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하셔요. 신명기에서 말씀하는데요. 신명기 5장 10절과 7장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느니라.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 무슨 말이에요? 아버지 세대가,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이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자손들에게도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 때문에 자녀들이 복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자녀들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도 계속해서 그 가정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가정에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하기는 우리 부모 세대들이 믿었던 그 하나님이 우리 자녀 세대들에서도 여전히 동일한 하나님이 되고, 또 우리 손자 세대, 그 세대, 그 밑에 세대들에서도 계속해서 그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과 그들의 자자손손 복을 주십니다.
또한 15절에 보면 너희는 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백성된 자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라고 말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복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기정사실화된 확실한 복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복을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런 분이 아니라 아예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 또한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음과 부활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살아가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옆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은 복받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세상적으로 보면 높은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낮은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진 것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어요. 건강할 수도 있고 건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에 상관없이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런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의 기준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그것이 기준이 아닙니다. 그런 삶은 오히려 하나님이 더 건강하게 해주실 수도 있고 더 많은 것을 가지게 하실 수도 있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복의 목적이 뭐예요? 복이 뭐예요? 여러분, 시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1편 1절에서 3절 말씀, 제가 1절 읽고 2절과 3절을 여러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2절 3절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아멘. 여러분, 높은 자리에 오르고 많은 것을 가졌고 건강하게 살아가지만 여기 있는 말씀처럼 악인들과 함께하고 죄인들의 길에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일까요? 아니에요. 2절 말씀 보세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복 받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복 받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특별히 이번에 우리가 긴 추석 연휴를 보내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런 긴 추석 연휴 동안 우리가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한 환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 정말 복받는 사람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를 두 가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호와 하나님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1절부터 3절 말씀 그리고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긴 연휴를 보내면서 특별히 이런 명절 기간에는요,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가족과 친척들을 만나게 되고 또 다양한 환경들을 대하게 됩니다. 그럴 때면 때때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갈등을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특히 오늘 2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의 말에 영향을 받을 때가 있어요. 이런 명절날 친인척들 만나게 되면 이런저런 말을 한마디씩 그냥 하잖아요. 그런데 그 말에 내가 상처받고 내 마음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신앙에 관계된 그런 말들에 대해서 우리는 늘 갈등을 일으킬 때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배경이 포로기 이후라고 본다면 황폐화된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왔을 때 이웃 나라들이 조롱을 해요. 야, 니네가 믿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냐? 그럼 니네 나라를 이렇게 황폐하게 그냥 놔두시냐? 야, 아닌 거, 아무래도 니네가 믿는 하나님은 없는 것 같아요. 또 여러분, 나라와 나라의 전쟁 시에도 그랬지요. 대표적인 것이 골리앗이잖아요. 골리앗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는 온갖 조롱과 비난의 목소리를 쏟아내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또 직접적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부터 그런 조롱이나 비난이나 아니면 어떤 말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만나는 상황들 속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존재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게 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흔들릴 만한 상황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를 들면 우상들이죠. 우상들. 우상을 섬기는 일이나 눈에 보이는 우상은 아니더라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도록 하는 어떤 물질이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의 우상들은요, 오늘 본문에도 있지만 형상은 있습니다. 특별히 금, 은으로 그 형상을 치장해 놓으면 정말 그럴듯해 보입니다. 진짜 신처럼 보일 수도 있죠. 그런 형상들 앞에서 사람들이 빌기도 하고 소원을 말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형상이 말하는 것 보았습니까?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냄새를 맡을 수 있나요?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단지 사람이 만들어 놓은 형상에 불과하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말씀처럼 원하시면 모든 일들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그런 관계 속에서 직접 그들과 소통하셨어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 백성들을 위해서 온갖 기적과 능력으로 자신의 살아계심을 증명하셨습니다. 세상의 우상들은 여러분, 그것을 통해서 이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익의 수단일 뿐입니다. 가만 보세요. 세상의 우상들을 통해서 이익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우상들은 그 이익을 보고자 하는 사람들의 하나의 이익의 수단일 뿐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이용해서, 물론 하나님을 이용해서 이익 보려는 나쁜 사람들이 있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요, 절대로 사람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시는 그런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이름이 높아져서는 안 돼요. 어떤 사람의 이름이 높아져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연휴 동안 우리가 쉼을 누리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고 여러 상황들을 대해야 할 텐데요. 여러분, 그 가운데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드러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상을 섬기는 일이나 사람을 높이는 일이 없고 오직 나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이번 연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여호와 하나님만 여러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9절부터 11절 시작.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세 구절 속에서 반복해서 하고 있는 말이 여호와를 의지하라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라. 특별히 여기서 의지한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믿는 정도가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을 전적으로 믿고 맡기는 것을 의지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방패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전에 중고등학교 때, 청년 때 수련회를 하거나 특별한 순서 때가 되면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기 위해서 게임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이제 두 사람이 손을 이렇게 맞잡고 서 있어요. 한 손은 조금 내리고 한 손은 높이 드는 거죠. 이렇게 손을 꽉 맞잡고 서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맞잡고 서 있는 사람 손 앞에 이렇게 제가 예를 들면 이렇게 가슴에 손을 모으고 서 있습니다. 서서 그대로 뒤로 눕는 거죠. 아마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대로 뒤로 눕는 겁니다. 뒤에 나를 잡아줄 그 두 사람을 믿고 내 몸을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굉장히 쉬울 것 같지만 쉽지 않아요. 그대로 무릎 굽히지 않고 그냥 서 있는 그대로 눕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사람이 나를 잡아줄 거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누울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이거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혹시 명절날 집에서 한 번씩 해보세요. 이불 두툼하게 깔아놓고 <laughs> 한 번씩 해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하나님께 나를 의지한다라는 것, 의지시킨다라는 것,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요, 바로 그거예요. 내 삶의 모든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냥 맡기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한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 상황보다 어떤 환경보다 그 어떤 사람보다 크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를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아까 골리앗 이야기했지만 다윗이잖아요. 다윗.
여러분, 골리앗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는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조롱을 합니다. 비난을 합니다. 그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누구 하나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아니, 싸우기는커녕 그 골리앗의 말에 반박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 골리앗이 너무 커 보였거든요. 골리앗이 두려운 존재였거든요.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보다 골리앗이 더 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다윗이 나가서 골리앗에게 하는 말이 뭐예요? 사무엘상 17장 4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아멘, 아멘. 다윗에게는요, 골리앗보다 하나님이 더 커 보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다윗은 골리앗에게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아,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동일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라 라고 말씀하는 것에는요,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대상이 구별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요, 목사는 열심히 해야 되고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안수집사님들은 그보다 조금 덜 열심히 해도 되고 평신도들은 더 조금 열심히 해도 되고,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요, 모두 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다 같은 믿음의 기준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원하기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반복해서 하고 있는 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우리라는 말이에요. 우리, 우리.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요, 다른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특별히 12절에 보면 우리를 생각하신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원하기는 이번 긴 연휴 동안에 하나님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복받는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우리의 자자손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